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바로 이번에 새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카오스 전야제라고 이렇게 팩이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혜자예요. 이게 얼마나 혜자느냐, 일단은 마지막 거 오만 오천 원짜리는 건전지 이천삼백 개를 더 주고요. 네 번째랑 세 번째에 있는 거 건전지 천사백 개 더 주고요. 두 번째에 있는 거는 건전지가 사백오십 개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오천구백 원짜리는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요. 오만 오천 원짜리가 효율이 굉장히 좋고 과금을 하실 분들은 이걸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무과금 분들은 첫 충전 하시면 되고, 첫 충전 이벤트를 다 받으신 분들은 이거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사면 뭐를 주느냐, 불꽃 이상, 비룡승천, 황금용 오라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 십사만 원짜리 패키지로 한번 랭게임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해자팩이에요, 해자팩. 첫 충전을 안 하신 분들한테는 해자팩이 아니지만 첫 충전을 하셨는데 이제 내가 현질할 계기가 없다, 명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이번 패키지를 통해서 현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랭게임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시죠. 자, 이번에 해볼 것은 바로 어, 차이나 용의 운하. 아, 이 맵은 제가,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맵인데 나왔네요. 또 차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은 왜냐면은 느낌이 좀 이상해. 백기상 이런 거랑 느낌이 좀 다릅니다. 확실히 처음 느껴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드래프트가 좀 안 끊겨. 잘 내 맘대로 조정이 안 돼. 이거 드래프트가 잘 안 끊기고, 아니, 잘 모르겠어 이거 좋은지 안 좋은지. 드래프트가 너무 잘 끊겨 이거 차가. 어쨌든 간에 제 맘에 들지 않습니다. 그냥 중간에 톡톡이 조금이라도 안 하면은 좀 드래프트가 빨리 끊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살짝 쓰기가 너무 힘들다 이거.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진짜 절대 비추드리는? 아, 일단은 꼬리는 했는데 진짜 이 차 모르겠습니다. 저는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적응이 안 돼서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써보고 있는데 저는 조금 별로예요. 좀만 더 써보도록 할게요. 아, 아마 캐릭터를 바꿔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해볼 맵은 어, 빌리지 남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쓰던 왕자 다운을 한번 가져왔는데, 아, 기갑다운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기갑다운은 맞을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른 캐릭터는 진짜 안 맞았거든요. 일단 일단 얘 몸싸움이 너무 약해. 한번 밀리면 계속 밀리고 드래프트도 별로 안 좋고 드래프트 감이 별로 중간에 많이 끊기는 느낌이 들어요. 나, 내 손에 안 맞아. 일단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제 손에는 안 맞습니다. 일단 별로 안 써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 손에는 잘 안 맞아 이거. 체험판이라 그런가? 체험판이라서 막 능력치 좀 더 낮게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겠죠? 아, 일단은 진짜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일단 좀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적응을 좀 해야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자다이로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적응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기갑다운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나이스. 요건 좋네. 기갑다워가 답이네 이거. 아, 근데 이거 뭔가 얇게 드래프트 하면은 드래프트가 끝까지 안 밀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원래 얇게 드래프트 하면은 드래프트가 끝까지 됐는데 이거는 바로 끊기는? 드래프트를 길게 할라 하면은 커팅이 돼버려 그냥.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신기록인가 이거 설마? 아, 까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일 등 달성. 나이스. 자, 이번 맵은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왜 이렇게 달리기 맵이 많이 나오지? 달리기 맵이 좀 많이 나옵니다 일단. 자, 일단은 일 대일 대전 같은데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일 대일 백기사 vs 카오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기사 vs 카오스. 자, 일단은 잡았고요. 아, 안 끊겨 이거 드래프트가. 반대키를 눌러도 가속이 없어서 그런가 이거? 어, 다른 거보단 좀 더 안 끊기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다른 거보다 드래프트 끊, 끊는 능력이 남들보다 딸려 이게. 속도는 빠르겠죠 그래도. 이렇게. 아, 좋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내 맘엔 안 들어 일단. 제 맘에는 안 들어요. 나랑은 잘 안 맞아. 난 백기사랑 잘 봤거든. 넌 내 스타일이 아니다 카오스야. 아, 좀 별로야 이거. 진짜 써봤는데 가속이 잘 안 붙어. 요렇게 일단은 일 등인 것 같죠 이거. 자, 일단 이렇게 골인 해주면서 일 등 달성했습니다. 어, 다음 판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해볼 맵은 도검용의 길. 저의 이 오라랑 똑같은 맵이죠. 오라가 용인데 지금 보시면 황금용인데 여기가 도검용의 길. 제가 일 등을 한다는 증거죠. 일 등을 할 것 같아요. 이 도검용의 용의 오라를 받아서 이번 맵에서 한번 일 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호, 뭐야 이거. 아, 근데 뭔가 이거 감속 관리가 잘 안돼 이거. 이 차 이거 감속 관리가 좀 힘든 차인 것 같아요, 카오스라는 차가. 아, 이거 오강을 찍었는데도 이러네. 자, 이런 식으로 일 등을 한번 해봤는데, 아, 굉장히 쓰기 힘들어요 진짜. 드래프트가 잘 안 끊겨 진짜. 써보신 분들은 아실텐데 드래프트가 잘 끊기지가 않습니다. 다음 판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 대저택 한번 이 카오스라는 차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차 제가 회색을 한번 뽑고 싶었는데 보라색이 나와가지고 살짝 좀 그래요. 보라색 뽑기 싫었는데 보라색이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일단 라인 잘 탔고, 잘 탔고, 앞에는 백기사 맞죠? 아닌가? 다른 건가? 아, 또 무슨 차죠 저거? 일단 잡아볼게요. 하나, 둘, 이게 채워주고 한번 부딪혀도 돼요. 괜찮아, 복구 가능. 하나 채워주고, 여기서 하나 드래프트 빨아주면서 둘, 하나, 이제 촥 드래프트. 앞에 좀 잘 달리네요. 앞에는 소닉인 것 같은데, 소닉 나이스! 어, 나이스. 내가 죽였어 이거. 뭔데? 카오스 뭐야? 얘 카오스인가요? 방금 보셨나요 님들? 방금 보신 분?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데 차를? 야, 이게 카오스야? 야, 카오스 다시 봤어요 방금. 아, 뭐였냐 방금 진짜? 방금 차를 부셔버렸어요 그냥 상대방 차를. 좀 충격적인데 이건 좀? 이거 올리타 가능할 것 같아요. 방금 한 명 죽여가지고 제가 아마 끝나고 욕을 먹을 것 같습니다. 아, 뭔데 카오스 진짜. 와, 방금 진짜 쩔었어요. 와, 이거를 이렇게 쳐버려가지고, 와, 아웃을 시켜버리네 그냥. 강제 리타를 시켜버리네 이거를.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달려봤고요. 아, 좀 속이 좀 시원합니다. 아, 나이스. 이렇게 일 등 달성했고, 과연 올리타를 할 수 있을지. 아, 이렇게 올리타는 안 됐지만 그래도 일 등 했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카오스 리뷰 한번 해봤는데, 아, 제 손에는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제 손에는 아예 안 맞아요. 왜냐면은 드래프트가 너무 잘 끊기고 부스터도 잘 안 차는 느낌이 좀 심해가지고 이 차는 좀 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그래도 한번 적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